우리가 삶의 여정에서 예상치 못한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마치 드넓은 바다를 항해하는 배가 갑작스러운 폭풍우를 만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거세게 흔들리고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사업의 실패라는 쓰나미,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이라는 차가운 빙산, 건강 악화라는 깊은 해저동굴, 혹은 끝없이 이어지는 경제적인 어려움이라는 어두운 심연 앞에 우리는 속수무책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격랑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는 침몰하지 않고 다시 항해를 시작할 수 있는 내면의 나침반과 튼튼한 돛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삶의 지혜라는 등불입니다. 첫 번째 등불은 자연스러운 흐름에 순응하는 지혜입니다. 굽이굽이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려 애쓰면 지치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강물에 몸을 맡기고 흘러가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하고 통제하려 해도 예기치 않은 변화는 늘 찾아옵니다. 이때 억지로 상황을 바꾸려 하기보다는 변화의 흐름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계절의 변화에 맞춰 옷을 갈아입듯 삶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지혜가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해하기 어려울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그 어려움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었는지 깨닫게 될 날이 올 것입니다. 두 번째 등불은 작은 불빛에서 희망을 발견하는 지혜입니다. 거대한 어둠에 갇혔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종종 눈앞에 작은 빛조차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작은 조각들은 빛나고 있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의 여유, 사랑하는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 오늘따라 맑게 빛나는 하늘, 혹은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아름다운 음악 한 소절까지. 이러한 작은 행복들은 우리의 지친 마음에 위로를 건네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마치 밤하늘의 수많은 별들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안내하듯 일상 속 작은 긍정적인 순간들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 오늘 감사했던 세 가지 일을 떠올리는 작은 습관은 우리의 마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등불은 내면의 단단함을 믿고 인내하는 지혜입니다. 어려움이라는 긴 터널을 지나는 시간은 때로는 끝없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우리는 불안하고 초조해하며 쉽게 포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는 이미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한 씨앗이 심어져 있다는 것을. 겨울의 추위를 견디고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린 씨앗은 마침내 따뜻한 봄 햇살 아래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고통스러운 시간들은 우리의 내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미래에 더욱 아름다운 꽃을 피워낼 수 있는 토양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세요. 시간은 때로는 가장 훌륭한 치유제가 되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등불은 연결의 소중함을 깨닫고 손을 내미는 지혜입니다. 홀로 모든 짐을 짊어지려 할 때 우리는 쉽게 지치고 쓰러질 수 있습니다. 어려움은 때로는 우리를 고립시키려는 속성이 있지만 이때일수록 주변 사람들과의 연결을 소중히 여기고 용기를 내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동료, 혹은 믿을 수 있는 전문가의 따뜻한 위로와 현실적인 조언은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든든한 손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치 거친 파도를 헤쳐나가는 배가 서로 밧줄로 연결되어 함께 나아가듯 어려운 시기에는 서로에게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는 것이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당신의 어려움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분명히 곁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마지막 등불은 고통 속에서 성장의 의미를 발견하는 지혜입니다. 어려움은 분명 고통스럽고 힘든 경험이지만 동시에 우리를 이전보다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겸손함을 배우고 좌절을 통해 다시 일어서는 회복 탄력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마치 옹이가 있는 나무가 더욱 단단하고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내듯 우리의 삶 또한 시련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아름다움을 갖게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어려움을 마주하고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극복했던 자신의 경험을 떠올리며 이번에도 잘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어둠의 터널이 얼마나 길게 느껴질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 속 다섯 개의 등불이 여러분의 길을 밝혀주고 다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작은 용기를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삶의 지혜는 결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그리고 우리 주변의 평범한 일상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고 작은 희망을 발견하며 내면의 힘을 믿고 인내하고 주변과의 연결을 소중히 여기며 고통 속에서 성장의 의미를 찾는 것. 이 다섯 가지 지혜를 마음속에 새기고 부디 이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내고 더욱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 또한 반드시 지나갈 것입니다.